만약에 김치가 없었더라면 무슨 맛으로 치킨을 먹을까? 도시백수의 마찌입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좀 뭔가 신선한 거를 제가 오늘 리뷰를 하려고 해요. 김치랑 치킨이랑 하나가 됐다고 하시면 여러분들 믿겠습니까? 그 치킨이 바로 멕시카나에서 김치킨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치킨이 나왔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것을 제가 지금 한번 맛을 보려고 합니다. 구성품을 한번 보면은, 야, 이게 시키니까 여기 들어와 있어. 볶음김치가 들어와 있어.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음, 밥이네, 밥. 밥을 튀기네. 음, 신기하다. 그리고 치킨무 요렇게 이제 구성품이 딱 들어있는데, 자, 일단은 맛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는 끝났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냄새는 아, 약간의 이제 뭐 볶음김치 향이 좀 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 이 위에 김치들이 얹어져 있네. 음, 양념은 새콤달콤해. 자, 바로 메인 다리부터 하나 뜯어보도록 할게요. 음, 오묘한 맛인데? 그냥 새콤달콤한 양념 맛이에요. 굉장히 그리고 맛있어. 맛있어요. 그러면은 과연 이 볶음김치는 왜 줬을까? 한번 곁들여 먹어볼게요. 요거를 요 위에 볶음김치를 어느 정도 딱 곁들여 가지고 이렇게. 아, 근데 맛있다 진짜. 사랑할 것 같아, 이 치킨을. 야, 여기는 또 더벅살이 김치가 또 얹어져 있네. 여기는 여기 요 양념을, 여기 이제 김치 양념을 여기 얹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음, 방금 불과 닭가슴살이었거든요. 닭가슴살. 근데 닭가슴살 위에 여기 이제 김치 이렇게 소스가 있어요. 그걸 딱 얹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니까 와, 목매요, 목매요. 와. 아. 아. 평가를 해볼게요. 일단 맛은 김치 맛은 전혀 나지 않아요. 제 주관적으로 김치 맛은 전혀 나지 않아요. 안에 소스도 김치가 들어있어요. 들어있기는. 근데 좀 이제 새콤달콤한 그냥 양념치킨 맛이에요. 새콤달콤한 양념치킨 맛. 그 이상 그 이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맛은 굉장히 맛있었다. 치킨 중에 뭐 맛없는 치킨이 어디 있냐마는 어우, 맛있었어요. 굉장히 히트할 것 같네요. 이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여러분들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김치킨이라면은 진짜 김, 그 후라이드 치킨을 김치 국물에 이렇게 따라가지고 버무려 먹으면 그것도 맛은 어떨까라는 어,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드네요. 뭐 그렇다고 진짜 할 건 아니고.